삼 위 양동이 전쟁. 여러분은 양동이 하나 때문에 수천 명이 목숨을 잃은 전쟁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천삼백이십오 년 이탈리아, 당시 사이가 안 좋기로 유명했던 도시 국가 볼로냐와 모데나 사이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어느 날 밤 모데나 군인 몇 명이 볼로냐에 몰래 잠입했다가 뭘 훔쳐갈까 고민했나 봅니다. 금은보화? 아니요. 그들은 도시 중앙 우물에 있던 참나무 양동이 하나를 들고 튀었습니다. 일종의 우리가 너희 도시에 침입했다는 조롱의 의미였죠. 이 소식에 볼로냐 시민들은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감히 우리 양동이를! 볼로냐는 당장 양동이를 돌려달라고 요구했지만 모데나는 싫은데 를 시전합니다. 결국 자존심이 걸린 문제가 됐고 볼로냐는 삼만 이천의 대군을 이끌고 모데나로 쳐들어갑니다. 양동이 하나 되찾겠다고요? 결과는 칠천 명의 모데나 군에게 볼로냐 군대가 처참하게 깨지고 이천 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모데나는 아직도 그 양동이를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모데나 시청에는 그 양동이의 복제품이 자랑스럽게 전시되어 있다고 해요. 인류의 자존심 싸움이 얼마나 비싸고 허무한 대가를 치르는지 이 양동이 하나가 똑똑히 보여주고 있죠.